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이 청구했던 검사징계법 이거 위헌이다 했던 헌법 소원을 각하했습니다. 그냥 이 내용은 그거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판단할 문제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심의 대상이 아니야. 요걸로 지금 각하한 거죠. 기각이 아니고 각하기 때문에 요거 우리가 심의할 거 아니야.
각하.
본안 소송이나 집중해 이 새끼야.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쵸. 그 뭐냐. 전혀 뭐 아예 각하 표현이 나왔고, 이게 검찰총장의 그 법무장관이 어 징계위원회 대부분의 임명, 위촉, 징계위 과반수를 구성할 수 있다. 근데 이 징계위원회를 임기가 삼 년인데 이게 꼭 법무장관의 기간하고 맞는 건 아니다. 그래서 법무장관의 어떤 그 뭐랄까 위법행위라든지 혹은 권한이 너무 남용되는 건 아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아예 그냥 각하를 해버린 거죠.
음.
그러니까 각하란 얘기는 이걸 논할 필요조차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헌법재판소가 그 문민통제에 손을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검찰도 그다음에 뭐 군도 결국은 대통령이 임명한 장관에 의해서 통제돼야 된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잘못했을 경우에 대통령, 국민의 실, 그 선, 국민에 의해서 선택된 대통령이 임명한 장에 의해서 징계를 충분히 받을, 받아야 한다. 이거를 명확히 한 어, 좋은 저는 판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예 여기에 또 헌법 재판관이 딱 명시해 준 거잖아요. <laughs> 검찰총장은 법무장관 아래야. <laughs> 네가 위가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어, 별도의 관, 별도의 기관이 아니라 검찰은 법무부의 아래에 있는 산하기관이다. 이것도 아예 그냥 그 딱 점 찍어주지 않았나.
그러니까 요거까지도 나한테 내가 봤을 때 윤석열한테 안 좋은 시그널이 연속되고 있는 거죠. 요게 인용됐다거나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손 들어주면 이게 기세를 타거든요. <laughs> 근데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 그때 이 짓은 뻘짓한 거야. 법도 모르는 새끼 이런 느낌 들잖아요. 이런 느낌이 있어서 윤석열한테는 여러 가지 안 좋은 기운, 기운 중에 하나가 또 터진 게 아닌가 싶고요. 큰 의미는 없죠. 헌법소원을 전두환했다 이렇게. 한참 생각해야지 이것들아. <laughs> 자, 음,
근데 윤석열은 그 당시에 헌법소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왜냐면은 이 판을 좀 키웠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판단해 보면 이렇게 판을 키우고 더 강력하게 저항하고 함으로써 본인의 지지율을 높이기 위한 정치적 수단으로서 헌법재판소에 그 소송을 낸 것까지 이용했다고 보면 되고, 헌법재판소는 거기에 대해서 전 네가 한 건 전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그냥 각하 내린 겁니다.
음.
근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금 윤석열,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보면요. 최근에 그 케이에스오아이 한국사회여론연구소의 여론조사를 제외하면, 그러니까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표현 중에 여론조사가 튄다 표현하거든요. 흐름과 맞지 않는 표현. 거기는 윤석열이 이재명 지사를 굉장히 앞섰어요. 거기 자동응답이거든요. 기계가 물어보는 거. 나머지 다른 여론조사를 보면 리얼미터도 그렇고 최근에 오늘 나온 엠비에스도 그렇고 흐름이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게 이제 전원정치 한계에다가 엑스파일 논란까지 포함되면서 여론조사가 윤석열이 지금 하락세가 되면 정치는 진짜로 놀라운 게 현대 정치는 여론조사 정치죠. 어떤 사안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국민들이 찬성한다 반대한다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하지 않습니까? 근데 웬만한 여론조사들이 다 윤석열이 떨어지는 추세로 가는 이 흐름이 지금 놓여 있고, 그것 때문에 윤석열이 안 되겠다, 이십구일 날은 출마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 맞는 흐름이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이렇게 노출이 되면 그쪽에서 높은 윤석열 지지율에 숨죽이고 있던 사람들이 더 그걸 부추겨요.
그렇죠.
저쪽 내에서. 봐라, 윤석열 지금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보수판 후단협이 작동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지는 건데, 실제로 놀랍게도 유승민의 지지율이 보수, 그러니까 보수 후보들 중에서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유승민 지지율이 확 튀었습니다. 보수 야권 대선주자 적합도 보면은 제이티비씨가 리얼미터에 의뢰했던 바로 그건데, 보수 후보 적합도를 보면은 유승민이 갑자기 십사 점 사 퍼센트로 튀고 홍준표보다 앞서게 되고, 공교롭게도 이준석이 유승민계란 말이에요.
그죠. <laughs>
굳이 말하자면 이게 어떤 흐름에 있지 않느냐. 더군다나 여기 최재형이 지금 안철수 다음에 포지셔닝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급해지기 시작하는 거지. 흐름을 다 버릴까 봐.
그렇죠. 그러니까 뭐 유월 이십구일 뭐 확정인 것처럼 나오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었고 원래 이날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엑스파일 사건이 터지니까 부랴부랴 어제 저녁 뭐 오늘 어 이십구일로 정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다급하다는 것이고 뭐 이때 뭐냐 그 정치에 입문한 이유와 비전 등을 뭐 얘기할 거라는데 이 사람이 정치인이 아닌데 정치에 언제 입문했는지가 궁금하지만 결국에 이날 제가 느끼면 그럴 것 같아요. 엑스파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면 너 고소! 아니 뭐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 고소! 이거 이것만 하다 끝나지 않을까 기자회견이 결국에는 뭐 난장판 될 것 같고 그러면 난장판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어 그 이미지 자체가 확 뜬다라기보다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유승민이든 홍준표도, 홍준표 어제 오늘 오늘 입당 공식적으로 하니까 지금 기세 등등 하면서 그, 어, 그 뭐냐 기 인터뷰하고 페이스북 올리고 있는데 상당히 뭐랄까 정제된 내용들을 쓰고 있거든요.
음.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유승민이, 그러니까 이준석이 대표되기 전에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계속 했던 얘기가 자기는 유승민이 대통령 되는 게 꿈이다. 그러니까 자기 정치의 목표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유승민은 이준석이 당대표에 도전했을 때 전면에 나서지 않으면서 뒤에서 그 조직적으로 밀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유승민은 전략적으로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당대표를 본인에게 유리한 이준석을 그 내세웠고 이준석이 보란듯이 당선이 됐고, 그리고 유승민이 지금 어쨌든 이번 대선에 최고의 화두가 경제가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그래서 유승민이 본인이 경제 전문가의 타이틀을 내세우면서 야권에서도 그 지금까지 가장 큰 장벽은 박근혜 탄핵 과정에서 돌아섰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준석 이번에 대구 가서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 이걸 좀 극복했다. 그래서 유승민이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대구에서 비토를 극복했고 경제 전문가를 자임함으로써 어느 정도 그 윤석열의 대항마로 홍준표가 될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그 <laughs> 여론조사 기조로 보면 지금 유승민이 올라서는 게 우리로선 조금 경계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쪽에서 가장 만만한 상대가 윤석열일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지금 전문가들 중에 일부는 윤석열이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정도의 회의를 표시하는 사람도 있고, 다만 가장 무서운 건 오세훈이나 유승민일 가능성이 높다.
그,
왜냐면 결정적 리스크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나배 효과 아닙니까? <laughs> 나, 나경원이 당신 대, 당대표 되면은 유승민이 대선 후보 될 수 있다 말한 것처럼 그러, 그렇기 때문에 전 떴다 생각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는, 아 지금은 의원이 아닌가요? 하여튼 유승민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뭐라 그럴까요? 그렇게 그 막 흠이 별로 없, 그러니까 우리 중도 입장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뭐 저 정도는 뭐 그냥 점잖은 보수? 정상적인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미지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그 오세훈 효과처럼 한번 그 국민의힘이 한번 오세훈 효과를 봤었던 것처럼 유승민 쪽으로 밀게 되면 홍준표 같은 경우는 극명하게 갈리잖아요. 중도에서도 아 저건 좀 심해. 저 사람은 너무 이게 호불호가 갈려. 이렇게 있는데 약간 그냥 조용한 보수처럼 느껴지니까 이거, 이것이 우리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그전에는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일 때는 별거 아, 아니라고 생각했었겠지만 지금 갑자기 훅 올라오는 것은 경계를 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승민이 그 박근혜를 반박하고 박근혜에서 이렇게 돌아서면서 욕을 먹었고 또 하나 욕 먹었던 게 그 청와대 경제수석을 이용해서 전화로 자리를 청탁했던 그게 나중에 그 파일이 녹취 파일이 나왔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걸 제외하면 그 홍준표에 비하면 이미지가 방금 얘기한 대로 그냥 좀 믿을 만한 사람, 그 다음에 뭐 도덕적으로 흠이 좀 없어 보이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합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윤석열이 남아한다면 저도 유승민 정도가 자리를 차지하기가 제일 그 쉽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게,
그 다음에 이준석이 당대표로 있기 때문에 그 유리한 측면을 이번에 최대한 유승민을 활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고품격 이간질 포인트가 <laughs> 생기죠. 아, 이준석 이러려고 당대표가 됐구나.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윤석열 밀어내는 것 같은 모습 보이는 건 다 이유가 있구나.
그렇죠.
<laughs> 뭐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이간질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겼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에서, 지금 당에서도 누구는 윤석열 적극 보호해야 된다. 하지만 이, 이준석은 아 우리 당 사람이 아니니까 <laughs> 나는 한 발 물러서겠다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음. 그리고 그런 거 있죠. 밖에 있는 사람이 일종의 이제 주요 대선 주자가 돼서 당을 흔들어 버릴 수 있을 걸 막아내는 게 당대표 임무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 저 뭐 주호영이나 나경원처럼 얼른 가서 윤석열 총장을 모셔오겠다고 하는 그 사람들을 안 뽑은 이유도 거기랑 연관이 있다고 봐요. 당의 주자가 그래도 좀 제대로 서가지고 양강이라도 돼줘야 대선에 시너지가 나는 건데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이 불확실성이 뭐 커졌다라고까지는 볼 수는 없지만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는 상태에서 윤석열이 만약에 압도적 일 등으로 당에 들어오면 다 잡아먹는 거고, 그렇죠. 윤석열과 단일화를 해야 될 만큼 강력한 주자가 있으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윤석열을 받아들이더라도 리스크가 훨씬 적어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유승민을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준석을 뽑아 올린 그 세력들은요, 박근혜 하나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유승민도 똑같은 거잖아, 이준석이랑. 오히려 윤석열하고 똑같은 거예요. 박근혜 잡아넣었든 박근혜를 배신해도 상관없이 문재인 정부 끝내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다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윤, 그 유승민이 박근혜 비서실장을 역임했었고, 하지만 나중에 반박으로 돌아선 건 우리가 보면은 대단히 실은 좀 큰 정치적 모험을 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 뒤까지 지금 살아남아 있다는 얘기는, 그리고 대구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반문재인 전선으로 그쪽이 결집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우리가 박근혜에게 반기를 들었었지만 유승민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분위기가 지금 흐를 거예요. 그런 측면이라면 유승민이 오히려 그때 반박 선언을 했던 게 결기처럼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오케이.
그쪽에서는. 용기 있는 사람. 상황에 따라서는 그, 그리고 유승민이 이것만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국회에서 원내대표 연설했을 때 그 연설이 좌우를 뛰어넘어서 그쵸. 대단히 인상적이었다.
그때 유승민의 전성기였죠. 그때 당시에.
음, 네, 그때, 그때를 생각하면 유승민은 아마 그 본인 연설을 다시 복귀하는 그 캐치프레이즈를 많이 내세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장성철도 유승민계에 가깝단 말이에요.
그렇죠.
요거 그냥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유승민과 윤석, 윤석열 이야기 여기까지.
아, 그, 그 얘기만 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승민과 김무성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다 아는
그렇죠.
아,
이야기잖아요.
다 아는 얘기죠.
어, 어, 다
술자리에서 뽀뽀할 정도로.
<laughs> 다
아는 이야기잖아.
다 아나요?
아는 얘기.
죄송합니다.
박근혜 배신하고 나갔던 세력들.
<laughs>
여기까지.